자, 그러면 경기를 이끌어갈 응원단장과 치어리더들 여러분께 소개합니다.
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오늘도 가득가득 채워주고 계십니다. 오늘도 멋진 승리해야죠. 응원할 준비되셨나요? 자, 일단 전광판 바라보시면 우리 직관인증 이벤트 있습니다. 샵 흥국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우리 열정적인 응원을 보내주신 분들은 우리 치어리더들이 승리시 선수와 함께 사진 흥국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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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같이! 자, 우리 지금도 목소리 좋지만 지금보다 조금 더 큰 목소리가 있다면 우리 선수들이 멋진 플레이 보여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힘찬 목소리로 선수 이름 가봅시다. 자, 신영이 화이팅! 자, 오늘도 자, 멋진 토스 바라면서 이고은! 다 같이! 이고은 화이팅! 자, 힘찬 목소리 합시다. 정윤주! 힘차게 이야기요! 자, 자, 김현경 화이팅! 자, 마지막 캡틴 김수지! 안 들려요. 자, 김수진 화이팅! 자, 오늘도 문의하겠습니다. 이 정말 처음 와봤다. 규칙도 모른다. 많이 줄었어요. 자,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, 배구는 공격을 세 번만에 하게 됩니다. 몇 번? 자, 오늘 여러분들이 수백 번 가장 힘차게 외쳐주셔야 되는 겁니다. 이 목소리보다 두 배 키워서 가야 됩니다. 받을 때! 올릴 때! 때릴 때! 자, 한 번 더 공 넘어온다. 받을 때! 올릴 때! 때릴 때! 아, 발을 모아서 외쳐봅시다. 오!
자, 오도 함께 서브 넣는 선수의 뒤를 이어집니다. 자, 그리고 우리 서브 에이스 음악 있죠? 자, 서브 굉장히 잘 넣어주고 있는 우리 정유준 선수로 서브 에이스 한번 힘차게 외쳐봅시다. 이런 식으로 진행됩니다. 또 오늘도 가득 찬 경기장 들썩들썩거리게 일어날 준비하시고 운동해야죠. 여러분들 운동 부족입니다.
뜨거운 열정으로 가득한 승리의
안에서
승리하리라. 흥국의 승리 위하여 모두 다 외쳐라.
흔들면서
승리하라. 흥국의 열정을
자, 한번 화이팅! 자, 목소리가 됩니다. 우리들의 목소리로 흥국생명. 자, 자, 자.
브라보 코보 도전 2024-2025 V리그.